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오늘도 행복이 가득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단지에 화분 매장을 방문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데리고 온 아이들 하나씩 소개를 좀 해드려 볼까 합니다. 첫 번째 화분은요, 이 아이입니다. 어떠신가요? 길게 이렇게 늘어진 다육이들을 심으면 예쁠 것 같고요. 길이도 조금 길이감이 있어서 그런 아이들이 조금 예쁠 것 같네요. 입장은 요거는 12cm 정도 됩니다. 안쪽에. 그리고 키는 이 아이가 14 정도 나오네요. 그래서 길이가 조금 길어서 목대가 긴 아이들 심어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다음 아이도 같은 아이인데요. 색상만 다릅니다. 이 아이도 색상이 이렇게 흰색하고 어우러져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세 개 똑같이 키워보려고 같은 아이를 세 개를 가져와 봤답니다. 이 아이입니다. 예쁘죠? 이 아이 이렇게 세 개 한꺼번에 이렇게 같이 놓으면 예쁠 듯 해요. 어떠신가요? 잘 보이세요? 이렇게 요거는 10,000원씩입니다. 가격이. 그리고 다음 아이는 14,000원이네요. 이 아이는 여기가 입구가 굉장히 넓어 가지고요. 큰 아이들 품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안쪽 면은 17 정도 되네요. 여기 17 정도 되고 길이는 14 정도 나옵니다. 높이가. 이 아이는 이제 다리가 길어서 통풍도 잘 되고 그래서 좋을 것 같아요. 창이라든지 다양하게 여러 가지 심을 수 있어서 예뻐가지고 데리고 왔답니다. 이 아이도 색상은 비슷해요. 근데 모양이 조금 다르죠. 이 아이는 화로같이 생겼는데요. 가격은 똑같이 14,000원 정도 돼요. 그리고 앞면이 여기가 12 정도 되네요. 그리고 길이도 키도 12 정도 나옵니다. 13 정도. 그래서 동글동글하니 예뻐가지고 다양하게 어떤 거를 심어줄까 생각하면서 데리고 왔는데 창을 심어주는 게 조금 예쁠 것 같네요.
이 아이도 동그란 면으로 둥글게 되어 있는데요. 이 아이들이 색상이 좀 다양하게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이 아이는 안쪽 면이 12 정도 나오고요. 전체적인 면은 16 정도 됩니다. 그리고 키는 12 정도 나오네요. 색상은 네, 초록색도 있고 파랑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들여왔을 때 없던 색을 이번에는 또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10,000원 합니다. 10,000원이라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런 화분을 좋아하는 게 이렇게 들고 날고 하기가 좀 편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잡아도 이런 자체가 편한 것 같아서 제가 주로 이렇게 여 위에 좀 손을 쉽게 잡을 수 있는 화분들을 좀 선택을 좀 많이 하고 있답니다. 아이고, <laughs> 아이고, 화분이 쓰러졌네요. 네. 이 아이도 같은 아이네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거랑 색상은 여기 이제 보랏빛으로 진한 보라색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것도 10,000원입니다. 이 아이 아까 보내드린 화분이랑 똑같은 거예요. 똑같이 두 개 데려왔고요. 이번에는 사각 화분입니다. 그리고 길이가 12 정도 나오고요. 옆면으로 14 정도 돼요. 이게 정사각형은 아니고 약간 직사각형인데요. 2cm 정도 차이가 나고요. 키는 12 정도 나오네요. 그래서 창 같은 것도 저 여기다가 심어 놨었는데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색상은 이 빨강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이 색상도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진열하기가 좋잖아요. 각각 이렇게 각이 져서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이번에 구입을 해왔답니다. 그리고 이제 신상으로 나왔다고 해서 가져왔는데요. 이게 입구도 넓고 이게 16 정도 되네요. 그리고 키는 12 정도 됩니다. 그래서 입구가 넓고 그래서 큰아이들 또 모듬 심기도 괜찮고 큰아이들 심어줘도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 12,000원입니다. 제가 이것도 두 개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두 개 데리고 왔는데요. 여기 색상이 다 파란색이잖아요. 이 색상이 또 다르게 또 다른 색깔도 있어요. 분홍 색깔도 있고 다른 색상이 있는데 저는 또 이 파란색이 예뻐가지고 두 개 가지고 왔답니다. 마지막으로 빨간 화분입니다. 아까 소개해드린 그거랑 같은 화분이세요. 그래서 이 네모난 화분을 쓰다 보니까 정말 편할 때가 많더라고요. 이렇게 잡기도 그러고 들고 날고 하기가 좀 편한 것 같아서 제가 사각 화분을 조금 선호하는 편입니다. 오늘은 영상을 여기까지 담아보았습니다. 예쁜 화분 참 많은데요. 하남시 하훼단지 가셔서 화분 다육이 전문 매장이에요. 다육이 화분. 그러니까 그쪽 가셔서 이쁜 아이들 많이 데려다가 품어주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제가 그 상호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서요. 문의 전화가 폭주를 하신대요. 그래서 안내를 못 드립니다. 직접 방문하셔서 이쁜 아이들 데려다가 한번 다육이 심어보시도록 해보세요. 감사드립니다.